네.
굉장히 한국의 위상이 적었을 때가 있어요. 그때 외국이 한국을 쳐들어왔어요. 외세 침입이 있었죠.
그쵸.
저희를 무시하고 내놓으라 하는 외국 선수들이 쳐들어왔는데 제가 그걸 다 올킬했다. 그래서 한국을 지켜냈다.
룩삼 올킬러즈.
네, 그때 제가 고수게이머즈 랭킹이 아마 사 위 정도 됐을 거예요.
올킬러즈. 룩순신.
네.
등 뒤를 조심해.
왔다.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가 별로 안 좋아하는 구성이에요. 제 진정한 팬들이라면 알겠지만 전 수행사자 하나 쓰는 걸 진짜 극혐했어요. 원래 도적 상대로는 어라는 괜찮은데 드로우를 무조건 잡아야 되겠다.
공혁준 공혁준.
어, 말리다, 말리. 제가 딱 말할게요. 미리 말할게요. 말리한테 진다. 얼방 접어야 돼요. 아, 진짜로. 그냥 씹어먹어. 상성상으로는.
이 친구 혼내기.
자, 이럴 때 그냥 신비한 지능 보면 돼요. 여기서 이제 종말이 내는 사람들이 얼방 초보자들. 이거는 최대한 뒤로 미루는데 사마나는 묘실도굴꾼이 나오잖아요. 이때 그냥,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 팁인데 어뢰 파멸의 예언자를 절대 하면 안 돼요. 도적 상대로는. 그럼 둘 다 혼절 한 번에 빠져. 이 대일 교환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일 대일 교환이야. 그게 뭐가 됐든 혼절이든 절개든 일 대일 교환을 무조건 만들어서 저는 이거 무조건 따로 써요. 웬만하면. 이러면 도적이 애매해. 아, 이거를 살려야 되나? 단검 차고 넘길까? 이런 애매함이 있어야 돼, 얼방은. 얄밉게 하는 그, 그러니까 얼방이 좋은 덱이 아니에요. 좋은 덱이 아니라 얄밉게 해야지 좋아. 혼절 단검 진짜 개꿀이죠? 꿀맛 같죠? 크림님 십칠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그러면 또 안 낼 이유 없죠? 이렇게.
집도 짜고 얼방.
이렇게 좀 애매하게. 내가 도적이면은 뭘 냈을 때 제일 짜증날까? 이런 식으로 약간 플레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얼방은 나의 최선의 플레이보다는. 그리고 저는 만약에 얼창이 있었잖아요? 그럼 얼창 쓰는 것도 고민해 봤을 것 같아. 왜냐면 정말 깔끔하게 나가거든요, 얘 정리가 안 되면. 자, 진짜 잘 들어갔죠. 파멸의 예언자. 열, 열 개 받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서 얼방, 손에 얼방 하나. 그리고 타우리산. 이거는 얼방한 사람들이 어? 그거는 얼화랑 얼창 있을 때 좀 줄여야 되지 않나? 안톤이나? 이러는데 도적은 젖밥이라서 그냥 내면 돼요.
쌈님 쌈님 뿔테 안경 쩌네.
다른 애들한텐 그렇게 해야 되거든?
그때 느낌으로 강.
근데 도적은 그냥 내도 돼.
삼십 년산 룩삼 시세가 어떻게 되나요?
삼십 년 살 룩삼 집시세.
와. 하스스톤 전세계 이 위 방송. 루구스.
자, 여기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잡으려면 일단 염구를 써야 되는데 알렉 이후에 화용구가 있으면 킬각이 빨리 잡힐 것 같잖아요. 그래서 그냥 가젯잔 냅두고 뭐 어뢰 파멸의 예언자를 하거나 아니면 깔끔하게 잡고 가거나 이건데, 저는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봐요.
좀 하시네요. 조금만 다듬으면 나중에 외국게임단에서 프로선수로 뛰실
가젯잔은. 이거 살리면 역전 나올 것 같아. 이거는 잡을 필요가 없죠. 이만 하면은. 그러면은 또다시 띠껍게. 너 이거 없앨 거야? 그래도 나 이거 두 개 남는데? 그냥 포기해. 단검 차고 넘겨. 그러면 칼할래. 야, 이런 식으로. 에, 계속 애매하게.
딱 새끼들 뒷골 방에 모여서 그립습니다. 그땐 그랬지 하.
저는 뭐 얼방은 무조건 내가 맞다고 봐. <laughs> 자신이 있어. 저는 얼방 최고로 자신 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박밀 만나도 좀 불리한 건 맞지만 어, 이길만 한데라고 생각됐었어. 그때 아예 진짜 자신감 넘칠 때. 진짜. 그래서 막 드립으로 기억나는 사람 있겠지만 사실 잘하는 얼방 대 박밀은 구 대 일이에요. 막 이러면서 장난도 쳤었어. 그만큼 자신 있어가지고.
나는 생명보다 희망을 기도한다.
실제로 많이 이겼고요. 제가 말했죠? 도적한테 질 수가 없다고. 말리도적한테 어떻게 해도 이겨요. 웬만해서는. 뭐야 이거. 아니 이거는 내가 생각했던 <laughs> 그런 건 아닌데. 알렉한테 좀 많이 빠져야 되는데? 음. 여기서도 안토니 플러스 삼만 하면은 어라 얼창으로 두 개 가져갈 수 있잖아요. 필요 없어요. 한 장 갖고 와요. 왜냐? 도적이라서. 힐이 없으니까. 있어봤자 성견자. 그러면 또 얘는 지게 할 거를 못해요. 지금 도적 플레이를 보면 얼방한테 끌려다녀. 내가 뭘 먼저 하고 제가 선택해야 돼.
딜 빠졌죠? 아니 뭐야, 이겼는데요?
내 도움이 필요한가?
그냥 딱 각이 나와요. 이거 하면은 안 져요. 이거 얼방 빠져도 끝나요. 아 근데 진짜 빠지니?
어, 구독 왜 했어?
산도르 클리게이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야, 이걸 빼네?
이삼자님 나와주세요.
안 진다 했죠? <laughs>
예전에 룩삼님 철수님 방송 보면서
그리고 오른쪽에서 얼 안, 안 나와도 얼방 연구 영능하면은 무조건 이긴 거였어요. 드루? 드루랑 하는 거 보여줄게요. 얼방으로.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드루한테는 일단 불리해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일단은 불리해. 파벨? 아까 나 했었던 것 같은데 뭐였지? 아, 말리드루. 어쨌든 이것도 방어도 있어서 좀 근데 이길 수 있어.
는 진짜 존노 안 박을 수가 없네.
그리고 여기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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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에 하나가 신비한 지능이잖아요?
어떻게 한다?
그러면은 나는 동전을 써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냥 동전 전리품을 해. 근데 지금은 신비한 지능 없어서 안 하는데
잘했고.
설불을 아깝지 않나? 그리고 영능? 이상한데?
어, 구독 왜 했어?
아, 호구고공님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
감사해요.
삼 년 만에 구독 연장합니다.
자, 천천히 하면서 동전 타우리산 각만 봐줄게요.
이 땅은 날 섬긴다.
다시 탈로스랑 영능 얼보 좋구요. 뭐야? 빤도랄? 빤드랄?
할 게 없죠? 타우리산이에요 무조건. 육방 좋죠? 이거 두 개가 너무 좋아요. 이 정도면 잘 건졌어. 육상 뽑으면 그냥 끝이다. 제발!
이 땅은 날 섬긴다.
뭐야? 와, 저걸 살려? 개얄미워. 이대로 갑시다. 양폭이요?
진짜 얼빵하는 룩삼 개섹시함. 이런 난투나 모드 좀 많이 만들어주.
어, 이거는 일단 한 대 맞읍시다. 그리고 요거 드루한테 별 소용없는 것 같거든요? 그냥 내서 어그로 끌게요. 뭐 얘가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낼게. 그냥 영, 영능이라도 쓰라고. 아까 썼으면 됐다고? 아니야, 나 무거운 거부터 털고 싶었어.
겐, 바쿠님 그리웁니다. 유 정규전으로 돌아와주세요. 신병 두 개씩 내던 시절이 그리웁니다.
지랄노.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어? 화염구 두 개 갖고 올까?
내 도움이 필요한가?
그리고 이 시절에는 얼창을 여기다 써줘야 돼요. 그 야생의 분노인가? 그 삼만 원짜리 그걸로 얘 그냥 잡힘. 그래서 최대한 한, 한 턴 더 살릴 수 있게. 오마나? 오마나를 남긴다? 오마나로 얘 잡을 수 있는 거 있나? 없을 것 같은데? 뭐야? 뭘 대고 있는 거야? 휘두레. 아, 정자다, 정자. 천벌이다. 어? 나 올려놨는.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자, 어쨌든 물론 제가 잘못해서 내가 이기긴 한 건데 못 잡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내가 이긴 거예요. 맞죠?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